주식 배당을 줄 때 이것도 회계처리 볼게요. 여기 배당 기준일이 있고요. 결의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배당 지급일이 있겠죠. 그럼 기준일 날 뭐예요? 기준일 날 우리 회사 주식 배당을 주기로 했는데 주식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주들이 누군가 보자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준일 날은 역시 주식 배당도 회계 처리할 게 없어요. 그냥 주주 명부에 있는 주주만 확인하는 날인데 뭘 회계 처리를 해. 그럼 배당 결의일 날 뭐 해줘야 돼요? 우리 회사 주주들에게 주식을 주기로 했다고요. 자, 여러분 헷갈려 하는데 봐봐. 표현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우리 회사가 지금 기존에 100주가 있어. 근데 문제에서 어떻게 되냐면 10% 주식 배당 준다고 나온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회계 처리 못해. 우리 회사가 지금 보통주가 100주 있는데 이 100주에 대해서 배당을 주기로 했는데 주식 배당을 주기로 했대. 근데 공무원 시험이야. 10주 주기로 했어. 주식 배당 10주 주기로 했어. 이렇게 나오지. 우리 그렇게 안 준다니까요. 10% 주기로 했대. 그럼 10% 주기로 했다는 게 무슨 소리입니까? 주식수의 10%만큼 주식을 주기로 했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 10% 주식 배당 준다는 거 몇 주 준다는 소리예요? 100주가 기존에 있었대요. 10% 주식 배당을 주기로 했대. 그럼 주식 배당 몇 주 하는 거예요? 10주 하는 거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한다고. 해서 실제로 주식 배당, 우리 아까 배웠던 무상증자도 주식 배당도 실제로 얼마를 주식 배당한다, 얼마를 무상증자한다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 몇 프로 주식 배당한다, 몇 프로 무상증자한다 이렇게 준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럼 실제로 내가 주식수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 액면 금액 곱해준 금액이 실제로 나가는 배당 금액이 되겠죠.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보시면 여러분 기운 좀 내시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미 처분 이익잉여금으로 주식배당 A만큼 나갈 건데 이렇게 비율을 주는 경우에는 주식수에다가 비율 때린 다음에 액면 금액 곱하면 주식배당하는 금액이 나올 겁니다. 괜찮죠? 그리고 여기 뭐가 와? 주식은 현금과 다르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끊어서 줘? 쓱 써서 줘? 말이 안 되잖아요. 주식 발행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요. 그래서 여기 뭐 하냐면 미교부 주식배당이라는 계정을 씁니다. 그럼 미교부 주식배당은 미지급 배당금은 현금을 줘야 되는 거니까 부채였잖아요. 그럼 미교부 주식배당은 부채일까 자본일까? 주식을 주기로 했는데 자본이죠. 얘는 내가 현금을 줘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부채로 계상하지만 미교부 주식배당금은 주식을 주기로 했기 때문에 자본거래로 봐서 자본으로 회계 처리해야 된다고요. 그럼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중에서 어디 들어가야 할까? 자본조정이죠. 자본조정이 뭔데? 임시계정이잖아요. 이거 잠깐 있다가 한 달 이내에 주식 발행해 줄 거라니까요. 자본조정에 들어가야겠죠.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하고 얘는 이익준비금을 적립할까요? 안 할까요? 이익준비금을 적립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지. 왜 적립해? 현금이랑 현물배당만 주식하는 거지. 얘는 돈이 안 빠져나가는데 왜 이익준비금을 적립하냐고요. 이익준비금이라는 게 애초에 회사에서 돈이 너무 많이 빠져나갈까봐 회사의 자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나면 일단 기준일날 어떻게 합니까? 기준일날 요것도 미교부 주식배당이 빠지고요. 이 주식배당도 아까 무상증자와 동일하게 액면 발행만 가능해요. 항상 자본금만 배당이 가능해요. 왜냐면 실제로 돈이 들어오지도 않아도 주발채 쓴다는 게 너무 웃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얘도 주식배당도 액면 발행만 가능합니다. 이게 주식배당이에요. 괜찮죠? 자, 봅시다. 주식배당 요 거래는 1번 거래입니까? 2번 거래입니까? 3번 거래입니까? 몇 번 거래예요? 몇 번 거래예요? 2번 거래죠. 현금 빠져나간 게 없잖아요. 이익 잉여금이 자본금으로 위치 이동만 했기 때문에 자본 총계에는 변동이 없고 자본의 구성 내용만 달라졌겠지. 따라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주식배당 같은 경우에도 역시 결론을 잠깐 내보면 이 주식배당 같은 경우에도 자본 총계에 미치는 영향은 없고요. 대신 주식배당하면 뭐가 문제일까? 그래서 CEO가 야! 왜 내가 지금 100억 받아갖고 얘네들 왜 배당을 줘야 돼? 하면서 배당을 계속 안 준대. 그래서 주주들은 계속 배당을 준다고 그래갖고 우리 CEO를 꼬셔갖고 오너를 꼬셔갖고 계속 주식 배당만 줬어. 훌륭한 회계 처리일까 아닐까? 훌륭한 해결책일까 아닐까? 그래서 몇 년 동안 주식 배당만 계속 준대. 훌륭한 회계 처리일까 아닐까? 훌륭한 해결책이 아니죠. 왜 그럴까요? 하나도. 돈으로 받으면 주는데 주식을 준대. 그럼 투자자 입장에선 싫을까 좋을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 받는 게 좋을 수도 있겠지만 주식 배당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직 법이 개정되지 않았으니까. 주식의 매매 차익은 비과세고 주식 배당은, 현금 배당은 과세야. 이 금융소득 좀 이따 배우겠지만, 이제 후자매한테 배우겠지만 미지의 세계예요. 이 세율 높다고. 이거는 주식 받아갖고 시장에서 주식 팔면 비과세야. 개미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물론 주식 발행하면 주식수가 늘어나니까 주가는 좀 떨어지겠지. 그거 받아서 시장에 내다 팔아서 매매 차익으로 하면 과세도 안 되기 때문에 주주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어요. 하지만 회사 입장에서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주식수가 계속 늘어난다고요. 그럼 주식수가 늘어나면 또 어디에 영향을 미쳐? 추후 배당에 영향을 미치겠죠. 아까 봤잖아. 배당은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금액 곱하기 배당률이기 때문에 주식수가 늘어나면 나중에 결국 배당을 또 많이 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막 이거 가르쳐주고 재미 붙여갖고 이거 계속 이걸로 하면 안 된다고. 그렇죠? 나중에 다 돌아올 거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요. 그래서 주식배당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교재 보시면 주식배당은 회사가 신규로 발행하여 주주에게 배당하는 것을 말한다. 기업이 주식배당을 하게 되면 현금 배당과 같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감소하지만 자본총계는 감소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다 나와 있고요. 밑에는 그냥 읽어보시면 돼. 그 밑에 나와 있는 얘기가 뭐냐면 결국 주식배당도 무상증자와 마찬가지로 액면 발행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넘겨보시면 회계 처리까지 다 끊어놨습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692페이지 보시면 셀프 스터디 상단에 있는 내용은 모르셔도 돼요. 우리가 지금 회계를 배우는 거지 상법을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692페이지 가운데 있는 셀프 스터디는 모르셔도 된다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6번 볼게요. 아, 여기다 쓸까? 아니, 좁으니까 여기다 씁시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중간 배당이 있어요. 중간 배당. 여기가 1월 1일이고 여기가 12월 31일이야. 여기가 2월 주총이야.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기업들 오너 중에는 월급 안 받고 배당 많이 받는 사람들도 많다고요. 그럼 내가 1년에 한 번 주주총회에서 배당 받아가지고 돈 썼어. 근데 1년 내에 다 쓸 수도 있잖아. 한 그 다음 연도 한 2월쯤 갔더니 돈 다 썼어. 차 좀 사고 그랬더니 돈 다 썼어. 그럼 어떡해? 그 다음 연도 배당 주총일까지 기다려? 그래가지고 아, 내가 돈 좀 아꼈을 거라. 그래? 그럴 필요 없어요. 내가 1대 주주, 2대 주주가 우리 와이프. 뭐 하면 돼? 돈 부족하면 와이프한테 전화해. 오늘 뭐해? 어, 왜? 나 동창회인데. 아니 그냥 일찍 들어와. 아, 왜? 아, 주총하려고. <laughs> 그래서 밥 먹으면서 주총하는 거지. 주주가 다 모두 입장했으니까 제 아들 보고 회의록을 작성하도록 하여라. 아들 회의록 작성하고 중간 배당을 하려고 했는데 배당 찬성하시는 분 저요! 하면 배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뭐라고 그럽니까? 중간 배당이요. 그래서 기중에 하는 배당을 중간 배당이라고 합니다. 뭐 전혀 어렵지 않죠? 다만 요 중간 배당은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중간 배당은요, 현금이나 현물 배당만 가능해요. 중간 배당은. 그쵸? 주식 배당 이런 거 하려고 중간 배당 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래서 중간 배당은 기중에 하는 배당을 말하는데 현금이나 현물만 가능해. 두 번째로 여러분, 이게 진짜 실무적인 이슈인데, 이게 스타트업 회사나 막 이런 데들 진짜 힘들게 돈 벌었다고. 그럼 힘들게 돈 벌어서 지금 손익계산서상은 작년까지 계속 마이너스였어. 그럼 결손금이 있겠죠. 근데 올해 터져갖고 1월부터 6월 30일까지 돈을 엄청 번 거예요. 그거 아시죠? 보통 회사들이 성공하면 터져서 번 돈이 여태까지 고생했던 10년치보다 터져서 한 해 동안 번 돈이 더 많고 막 그렇다고요. 돌아와서 내가 X1년, X2년 결손이었어. 결손금 한 300억 있었어. 근데 올해 이미 벌써 6월 30일까지 번 돈이 700억이래. 그럼 무슨 생각이 들어, 오너 입장에서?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배당 받아야지. 빨리 써야 될 거 아니야, 벌었으니까. 그럼 작년까지 결손이었을 때 올해 중간 배당으로 배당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안 돼요. 그거는 정기 주주총회까지 가서 이익잉여금을 다 털고 나서 해야 돼. 아시겠어요? 그래서 결손금이 존재하면 절대로 중간배당이 불가해요. 절대 안 돼. 그쵸? 기말에 다 정산해서 결손금 다 털고 이익잉여금 돌아가면 그 다음 연도 주주총회에서 배당받는 거지 중간배당은 안 됩니다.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거보다 실제 시험 풀기, 시험 목적으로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회계처리를 보시죠. 만약에 중간배당을 7월 1일 날 했다면 중간배당일의 회계처리가 어떻게 될까? 만약에 100원을 현금 배당했다고 할게요. 중간배당으로 100원을 현금 배당. 그럼 회계 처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금이 100원 나가겠죠. 중간배당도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하니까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100원 빠져나갈 거예요. 근데 얘도 현금 배당이고 현물 배당이기 때문에 반드시 뭘 해줘야 될까? 중간 배당도 현금, 현물만 가능하기 때문에 중간 배당을 하면 반드시 이익준비금을 적립해야 돼요. 중간 배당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익준비금의 적립 등의 이익잉여금의 처분은 반드시 주총에서만 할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기말에 하는 게 아니라 주총에서, 주주총회에서 결정해서 한다고요. 아니 남은 돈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되잖아. 내가 번 돈 주주가 주인인데 주주가 결정해주는 대로 처리해야지. 그래서 실제로 요 이익잉여금의 적립은 해야 되지만 언제 해야 돼? 주총에서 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간 배당을 하게 되면 실제로 7월 1일 날 100원 현금 배당했더라도 이익잉여금의 처분, 이익준비금의 적립 안 한다고. 적립 안 하고 이거 언제 해줘? 그 다음 연도 주주총회에서 요거에 대해서 이익준비금 10원 적립하고 미처분 이익잉여금 10원 깝니다. 그래서 적립은 그 다음 연도 주총에서 한다고요. 할 수 있겠죠? 은근히 요게 좀 이따 보겠지만 계산 문제 할 때 꽤 많이 나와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쵸? 교재 보시면 중간배당 얘기가 나와 있는데 기운을 좀 내시고, 연 1회 결산기를 정한 회사는 정관에 정한 경우 영업연도 중에 1회에 한하여 이사회 결의로 일정한 날을 정하여 배당을 할 수 있는데 얘를 중간배당이라고 한다. 집에 가서 연 1회, 연 1회, 이사회 결의, 이사회 결의 이런 거 외우고 있으면 안 돼요. 상법 배우는 시간이 아니니까. 중간배당은 현금이나 현물배당만 가능하다. 그리고 주주총회가 아니라 이사회 결의로 한다고요. 밑에 중간배당은 이익배당이므로 이익준비금을 적립하여야 한다. 따라서 정기 주주총회에서 이익준비금을 적립할 금액은 중간배당 금액이랑 정기 주주총회에서 결의된 연차배당의 합계액을 다 적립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때 배당금을 10원 적립했대. 배당금을 100원 줬대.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또 1년치 배당으로 100원을 또 줬대. 현금 배당으로. 그럼 총 배당 얼마 준 거예요? 200원 준 거죠. 200원의 10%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을 이때 적립한다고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무슨 얘기인지. 여기까지 봤습니다. 중간배당 여기까지 아시면 되고, 셀프 스터디에 제가 뭐라고 써놨습니까? 중간배당은 현금 배당만 가능하고 현물도 가능해요, 여러분. 오타 수정. 현금이 아니라 현물도 가능합니다. 현물 배당만 가능하고요. 당기 이전에 결손금 존실 시 절대로 중간 배당이 안 돼. 결손금을 다 없앤 상태에서만 배당이 가능해요. 오케이. 여기까지 했고 693페이지에 청산배당 있죠? 회사가 끝나가지고 남은 거 다 정리했다는 거거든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린 계속기업 가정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X 치시면 돼. 나오면 틀립시다. 그쵸? 몇 명 안 될 거예요. 자, 맞히는 사람. 자, 청산배당이요. 이거 안 보셔도 되고, 마지막으로 주식 분할이랑 주식 병합 볼 거예요. 아, 정말 얘기가 많죠. 그쵸? 좀만 기운 내시고. 정말 많아요. 그럼 주식준비금이랑 그 주식 분할이랑 주식 병합을 좀 볼 건데 지우고 좀 보시죠. 자, 여러분, 그 작년인가? 벌써 작년일 거예요. 요 앞에 삼성전자 본관 있잖아요. 삼성전자 본관. 저기 작년에 줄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꽈리에 꽈리를 틀어서 사람들이 왔었던 적이 있다고요. 언제 아세요? 언제? 삼성전자 주주총회 할 때였어요. 아니 그래갖고 막 주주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주주총회 하는데 다 앉지를 못하고 막 계단에 앉고 신문지 깔고 앉고 막 못 들어가서 막 문 앞에서 막 두들기고 줄 서고 난리도 아니었다고요. 그래서 막 삼성전자 그 주식 갖고 있는 주주들이 아니 씨, 이 무슨 무례함이냐 주주한테 감히 막 이러면서 어저께 그 프렌치 레스토랑에서 했던 것처럼 막 진산짓 하고 막 그랬다고요. 그럼 왜 그랬을까? 삼성전자가 왜 그랬을까? 주주총회도 한두 번 한 거 아닌데 일부러 의견 얘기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좁은 데서 했어? 뭐 해커스 강의 빌려주려고 해커스 강의 빌려주고? 왜 그랬을까요? 주식 분할을 했거든요. 주식 분할에서 갑자기 주주가 확 늘었어요. 삼성전자 주식 원래 몇 년 전만 해도 뭐 200만 원 간다 그랬잖아. 지금 얼마예요? 5만 원, 막 6만 원 이렇지 않아요? 그쵸? 왜 50만 원, 5만 원, 6만 원이죠? 5만 원, 6만 원 한다 그런다. 왜 그래? 회사 망했어? 네, 이럴 줄 알았다. 이건희 회장님 돌아가시 막 이래요? 이 왜 그래? 주식 분할을 했다고요. 또 롯데칠성 있어요. 롯데칠성? 롯데칠성 주가 얼마인 줄 알아요? 저거 되게 비싸다고요. 롯데칠성 주가가 150만 원, 180만 원 막 이래요. 황제주예요, 저것도. 엄청 비싸다고요. 그래서 롯데칠성도 얼마 전에 안 찾아봤네. 주식 분할을 했죠. 주식 분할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한 주에 액면 금액이 100원 있었어. 근데 이게 너무 비싸. 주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거래가 안 돼. 삼성전자 주식 10주 살려면 옛날에는 막 한 2천만 원 있어야 된다고요. 2천만 원 어디 있어? 10주는 사야 그래도 이게 뭐 좀 그렇지. 한 주도 물론 살 수 있지만 이게 그렇잖아요. SK 바이오팜 10주 살려면 1억 3천 있어야 돼요 지금. 아, 모르시는구나. 아, 이거 뭐 거래가 안 되면 너무 비싸서. 거래가 안 되면 주가가 이게 좀 변동성이 너무 떨어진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주식을 쪼갰다고요. 어떻게 쪼갰어요? 두 주에 액면 금액 50원짜리로 만든다고. 그럼 어차피 이거 두 개 곱하면 액면 금액은 100원이죠. 이거 두 개도 어차피 100원이지. 그래서 주식수랑 주식수를 쪼개면서 액면 금액을 줄이는 거예요. 그럼 이런 주식 분할 같은 경우에는 자본총계에 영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본총계엔 영향이 없고 액면 금액 줄이면서 주식수만 그냥 늘려준 거라고요. 회계 처리할 것도 있어, 없어? 회계 처리할 것도 없어요. 그냥 주식수만 쪼개고 액면 금액만 줄이는 것 때문에 발행자 입장에서 회계 처리가 아무것도 없다고. 이게 주식 분할이에요. 주식 분할은 되게 많이 하죠. 그래서 롯데칠성도 했고 삼성전자도 했고요. 2000년대 초반에, 2000년대 중반에 SK텔레콤도 했죠. 원래 옛날에 SK텔레콤이 제일 비싼 주식이었는데 이게 너무 비싸니까 거래가 안 돼. 그래서 2000년대 중반에 한번 쪼갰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 이런 걸 주식 분할이라고 하고요. 주식 병합은 뭐겠어요? 이렇게 만드는 걸 주식 병합이라고 해요. 어렵지 않죠? 액면 금액 50원짜리 두 주를 합쳐갖고 한 주 액면 금액 100원짜리로 바꿔준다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주식수가 줄겠지. 그렇죠? 이 얘기예요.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주식 분할은 하나의 주식을 여러 개의 주식으로 분할하는 것이고 주식 병합은 여러 개의 주식을 하나의 주식으로 병합하는 것을 말한다. 주식 분할과 주식 병합은 자본의 구성 내역에 변동이 없기 때문에 회계 처리하지 않는다 나와 있고요. Additional comment 보시면 주식 분할은 주식을 추가로 주주들에게 분배한다는 점에서 주식 배당과 동일하나 자본의 구성 내역의 변동이 없다는 점에서 배당 가능한 이익 잉여금이 자본으로 대체되는 주식 배당과는 다르다고요. 주식 배당은 회계 처리하고 자본금이 실제로 늘지만 얘는 변동하는 게 없어요. 자본금 총액은 늘 일정하기 때문에. 괜찮죠? 아우, 여러분 어떻게 힘들어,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 자, 무상증자 했대요. 주식수 어떻게 돼요? 무상증자 회계 처리 한번 볼까? 지우고. 우리 무상증자 회계 처리 보면 실제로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준비금이 없어지면서 자본금이 증가한다고요. 액면금액으로. 그럼 당연히 주식수는 늘겠죠.
주당 액면 금액은 왜 변동해? <laughs> 왜 변동해? 전혀 나랑 상관이 없지. 액면 금액으로 발행하는 건데 자본금 총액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자본 총계 아니야. 자본금의 총액이니까 자본금 총액은 당연히 늘어나죠. 그쵸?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 어떻게 돼? 지금 무상증자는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 내 이익준비금을 재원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감소할 수 있어요. 최근에 공무원 시험에 요거 1번부터 5번까지 만든 다음에 요거 막 중간에 바꾸게 해놨다고요. 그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 판단할 수 있어야 돼. 기계적으로 하는 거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두 번째 주식배당 보죠. 그럼 주식배당 보면 우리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줄어들면서 자본금이 늘어나는 게 주식배당 아니겠어요? 그쵸? 봅시다. 발행 주식수 당연히 늘어나겠지. 주식배당 했으니까. 주당 액면금액 이게 왜 바뀌어? 자본금 총액 당연히 자본금 늘어나겠죠. 자본잉여금이랑은 전혀 관계없어요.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주식배당하는 거니까. 그럼 이익잉여금 어떻게 해? 감소하겠죠. 따라오시겠죠? 회계처리만 해봐도 우리가 사실 알 수 있어요. 그럼 주식분할이랑 주식병합이 있는데 둘 다 회계처리 안 하잖아. 주식분할은 주식을 쪼갠다는 거니까 당연히 주식수는 늘어나겠죠. 대신 주식수를 쪼개는 만큼 뭐는 줄어들어? 액면금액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액면금액은 줄어들겠죠? 자본금 총액 변동합니까? 안 합니까? 안 변동해요. 이게 늘어난 것만큼 이게 줄어들기 때문에 안 변동해요. 자본잉여금 이게 나랑 뭔 상관. 예, 보시죠. 주식을 병합하면 합치기 때문에 주식수가 줄어들죠. 대신 액면금액이 늘어나요. 자본금 총액 변동 없어요. 자본잉여금 나랑 뭔 상관. 할 수 있겠죠? 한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정리를 좀 해보시고, 우리 694페이지에 법정적립금이랑 이익준비금 이미 제가 진하게 얘기했으니까 안 해도 되겠죠? 다음 페이지 보시면 회계처리도 있어요. 보시면 되고, 임의적립금도 얘기했는데 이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 미처분 이익잉여금에서 임의적립금으로 보내는 걸 적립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렇죠? 미처분 이익잉여금에서 임의적립금으로 보내는 걸 적립. 그런 다음에 임의적립금을 마련해 놨는데, 아우 나 이거 이제 목적 필요 없을 것 같아. 굳이 모아놓을 필요 없을 것 같아. 다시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보내자. 그래서 임의적립금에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보내는 걸 이입이라고 합니다. 단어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 적립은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줄어드는 거야. 임의적립금으로 보내니까. 이입은 임의적립금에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다시 보내니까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늘어나요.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이입 적립만 기억하면 돼. 왜냐면 임의적립금이 종류가 많다고요. 그럼 저희 시험에 듣도 보도 못한 임의적립금들이 나와. 근데 끝에 결론만 기억하면 돼. 적립이면 그만큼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줄어드는 거고, 이입이면 그만큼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늘어나는 거라고요. 끝에 적립, 이입 단어만 기억하시면 돼. 오케이. 나머지 밑에 분들은 여러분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보시면 되고, 695페이지의 결손금 처리는 제가 봤어요. 얘기했어요. 보시면 되고, 그 5번에 자본거래 손실의 상각이 나오는데 요게 뭡니까? 우리 아까 얘기했죠. 회사와 주주와의 거래인 자본거래에서 손해본 금액들, 예를 들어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들이 나와 있는데 요게 지금 회사와 주주와의 거래에서 손실본 마이너스 금액들 아닙니까? 그럼 얘네들은 우선 주활차는 주발초랑, 감자차손은 감자차익이랑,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기주식 처분이익이랑 우선 상계하고, 그러고도 남아있는 마이너스 항목들이 있다면 주주총회에서 주주총회 주주들의 결의로 미처분 이익잉여금과 상각해서 없앨 수 있다고요. 마이너스 보내는 거 싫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어차피 주주와의 거래에서 손실난 금액이니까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랑 까도 될 거 아닙니까? 어차피 주주한테 준 돈인데. 이해할 수 있겠죠? 그게 자본거래 손실 상각이에요. 읽어보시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 등과 같이 자본거래 손실은 회사와 주주와의 거래를 통해 회사가 손실을 입은 것이기 때문에 주주의 입장에서 본다면 회사로부터 이익을 배분받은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러므로 자본거래 손실은 주주에 대한 배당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 이익잉여금의 처분 권한이 주주총회에 있으므로 이를 배당으로 회계 처리하지 않고 일단 자본조정으로 처리했다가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만 미처분 이익잉여금과 상계할 수 있도록 했다고요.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주주와의 거래에서 손해본 주할차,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사실 주주한테 돈 준 건데 우리나라 상법상 무조건 배당은 주주한테 돈 준 거기 때문에 배당으로 처리해도 되지만 우리나라 상법상 배당은 주주총회 결의에 의해서만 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기중에 이런 거래가 발생하면 일단 자기주식 자본조정으로 넣어놓은 다음에 나중에 주총에서 이익잉여금의 처분으로 처리하라고 한 소리예요. 사실 배당이랑 논리가 똑같다고요. 따라오시겠죠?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쭉 봤고요. 넘겨보시면 696페이지에 자본거래가 자본총계에 미친 영향을 제가 좀 여러 가지로 써놨습니다. 일단 1번은 여러분 표 보시면 당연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주주와의 거래에서 자산부채의 증감이 있거나 현금의 유출 유입이 있었으면 자본총계에 영향을 미치지. 그 당기 손실과 기타 포괄손익도 총 포괄손익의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본총계에 영향을 미쳐요. 하지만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무상증자, 주식변할, 뭐 주식분합 이런 것들은 2번이나 3번 거래이기 때문에 자산총계 변동이 없기 때문에 자본총계에도 영향을 안 미친다고요. 그래서 읽어보시고 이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 2번은 객관식 문제 풀이틀인데 옛날에 기본 강의 때도 제가 이거 가르쳐드렸는데 아이 지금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괜히 먼저 왔고 먼저 가르쳐드리면 좀 허덕허덕 하니까 집에 가셔서 요 3번을 하나하나 읽어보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물론 거기 보시면 복합금융상품, 전환권, 신주인수권, 주식선택권 행사 요건 아직 모르겠죠. 나머지는 오늘 배운 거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여기까지 봤고요.